네, 안녕하세요. 중국어를 배우려고 오신 분들 정말 잘 왔습니다. 그럼 오늘 첫 수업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저희가 배울 문장을 제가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여러분들은 중국어 배우시면서 글자 쓰기 연습 많이 하시나요? 저는 여러분들이 중국어 배우시면서 글자 연습 쓰기를 먼저는 일단 늘 하시길 꼭 권장합니다. 왜냐면 만약에 글자 연습을 안 하시게 되면 바로 이렇게 중국어를 정말 형편없이 멋없게 쓰게 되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 문장을 배울 텐데요. 먼저는 어떤 뜻인가 여러분들에게 알려 드리기 전에 발음 연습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는 한자도 있고 모르시는 한자도 있는, 있으실 텐데 제가 전부 하나씩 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조를 자, 한어 병음과 함께 성조를 모두 써 드렸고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조금 어려울 수가 있겠지만, 제 수업 같은 경우는 먼저 듣기와 말하는 발음 연습부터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성조를 써드렸고요. 네, 발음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씩 읽어보도록 할게요. 야오 야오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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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사성을 지금 세개 연달아서 배웠는데요. 자, 이렇게 네개 의미 있다고 하면은 이 사성은 바로 위에서 툭 떨어진 느낌입니다. 야오, 쪼어, 따오. 자, 그 다음에 삼성이 나왔네요. 디. 자, 이건 사성이었고요. 삼성. 중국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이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국어를 조금 배우셨던 분들은 이 발음을 정확히 못하시는 분들에게 있을 거예요. 'd'는 쭉 내려갔다 올라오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d', 'd', 'd' 내려갈 때 'd', 올라올 때 'd' 살짝 확 끊어주는 느낌. 미 부드럽게 끊어주는 느낌을 하셔야 돼요 디디 디. 자, 그럼 여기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성 이성은 쉽죠? 이성은 밑에서 쭉 올라오면 돼요 자이 자, 자이, 자이 이거는 떨어져 있는 거죠 자이 자이 능능더더쪼쪼 자, 1성 빼고 4성, 3성 이제 다 나왔죠? 자, 성조는 매우 어려운 거 없죠? 자, 그러면 성조를 이제 한 번씩 읽어봤는데요 자, 하지만 성조를 하나하나씩 발음할 때는 쪼, 做 디, 底이능더쭉 이렇게 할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조가 연결되어 있을 때는 저희가 한국말을 발음할 때도 억양이 있고 뭐, 악센트를 줄 수도 있고 뭔가 리듬이 있잖아요 중국말도 구해 왔습니다 중국말은 띄어쓰기가 없어서 이렇게 글자를 한꺼번에 쓰지만, 그 뜻에 따라, 문장에 따라 끊어줄 때가 있고요 이어져 있을 때는 어떻게 있냐. 자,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성사성사성삼성인데 사성, 어떻게 있느냐. 자, 제가 한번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하나하나나 하나 모든 발음을 살린다고 하면은, 야 어쩌 要做到底. 이상하죠? 要做到底. <목소리> 자, 이거에서 발음을 또 어떻게 발음하느냐. 그냥 어떠한 생각 마시고 이 사성사성 삼성을 느낌을 그냥 편하게만 말씀해 보세요 야, 어쩌다, 디. 자 여러분 제가 띠를 띠 이렇게 안하고 띠 살짝 내리고 많이 안을 넣었잖아요 중국 사람들이 발음을 할때이 모든 발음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삼성어머 띠뭐 뭐, 야오 쪼다오 이렇게 하나하나 다 전부 다 발음하지 않구요 그 문장이 자연스럽게 수리가 나도록 그냥 생각 없이 말하게 됩니다. 약간 처음에는, 야오, 쪼, 따오, 디. 이래시면 되죠. 여기서 따오는 경성인 느낌 나죠. 자. 원래 이것도 사성인데 자연스럽게 발음하기 위해서는 이걸 경성을 해줍니다. 야오, 쪼, 따오, 디. 끝까지 안늘어져요 왜? 왜냐? 거기서 바로 뒤에, 이자이은 어쭈를 더 연결하기 위해서인데요. 자, 자이는 이성이죠. 자, 여러분, 만약에 삼성 뒤에 이성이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D, 이, 잘. 이렇게 안 하죠. 어떻게 하냐? 자, 1번은 틀린 거고 2번이 맞습니다. 내려왔다가 바로 올라와죠요 ᄃ, 잘. 디 차이, 이차이 디 아니라 디차 그래서 이거를만 연결해서 읽어볼게요 살짝 끊어주긴 하지만요. 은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부분要做到底才能得분은이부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부이 부분은 이이부 저 오늘 해야 이거는. 삼성지에 이성이 올 때는, 올라갔다가 다시 밑으로 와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갔다가 자연스럽게 뒤에 이성이면 같이 올라온다. d, e, 차이가 아니라, d, 잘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성이랑 굉장히 쉬워요. 그냥 바로, 차이넘차이넘 차이넘 하면 돼요. 너 쭉. 그대로 발음해내면 됩니다. 너 쭉. 그래서 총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사성이 많을 때는, 이 끝에 부분에 보통 경성을 해줘요. 이거는 그때그때마다 상황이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때그때마다 문장을 배울 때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같은 경우는 이 따오 부분에서 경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야오, 쪼, 따오, 디. 차이는 또, 쪼. 자, 발음! 연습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이 글자, 경험을 보지 마시고요. 그냥 한번 들어보세요. 딴 데를 쳐다보시던가 눈을 감으시던가. 자要做到底才能得住要做到底才能住要做到底才能住要做到底才能住 자, 먼저 이렇게 듣고서 발음을 많이 해보세요. 듣고서 발음을 많이 해보셔야지. 나중에, 그때야 글자, 어, 여러분, 일단은, 글자 쓰는 거는 중요해요. h s k 뭐 시험 봐야 되고, 또 글자를 또 외우고 알아야지, 그, 유해도, 그 뭐야, 높게도 할수 있고요. 하지만 그 전에 제가 생각할 때 먼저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글자를 많이 알고, 많이 HSK 높은 점수, 6급 높은 점수를 취득하셔도, 내가 중국 사람들 말하는 걸 제대로 못 알아듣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표현을 못 한다면, 그 점수가 무슨 소용 있겠습니까? 그저 단지 하나의 형식적인 종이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먼저는 이 듣기와 이 발음, 말하는 것을 먼저는 한 문장마다 배우실 때 그것을 먼저 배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발음 여기까지 했고요. 자, 그러면 뜻을 어, 설명해 드릴 겁니다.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는 글자도 있을 거예요. 안에 글자 있으실 건데, 먼저 한국말을 써드릴게요. 끝까지 해야 얻는다. 자, 여기서 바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얻는다는 이쪽에는 더 주를 쓸수 있고요. 자, 끝! 끝은 뒤죠. 끝은 예, 네. 끝은 이 D자를 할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 D와 더준 나왔는데, 자, D일 건 무엇이냐? 어 밑에 보시죠. 여, 스머 스머 스머, 자, 이 표현을 외신 됩니다. 자, 모모 해야. 앞에, 뭐뭐뭐 해야, 뭐뭐뭐 얻는다. 아이고, 얻는다 말이죠. 뭐뭐뭐 한다, 한다. 근데 여기는 얻는다가 들어갔을까? 자, 여, 여기 가운데 뭐가 있죠? 가운데에 저희가 여기 뭐가 있죠? 쪼따오디 이거를 해야, 이렇게 된다. 자 <laughs> 여기가 동그란 부분 대죠 여기가 여기죠. 여기가 어, 여기가 이거죠. 그리고 저희가 배웠던 여 차이너. 자 그래서 여쭉떠뛰 차이너 더쭉뭐뭐뭐 해야 여기는 얻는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얻는다. 자 그러면 이 가운데만 남았습니다. 쪼다우디 이거는 어자 다운은 모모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모까지 그리고 여기서의 쪼어는 하다 행동을 의미하죠. 자 그럼 다우를 쓸때 어떻게 쓰냐? 따오 여기에 이렇게 씁니다. 따오 어디 어디 따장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조 해야 한다 어떻게 따 어디 끝한국말 지워버렸네요. 따오 끝까지였죠. 끝이 어디었어요? 어디였어요? 디어. 끝이? 이거 있죠 그래서 쪼따오띠 끝까지 해야 그래서 이 끝까지 해야 하는 의미가 이 안에 들어가서 끝까지 해야 자이너 얻는다 그래야 얻을 수 있다 자 여러분 모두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조금 복잡하신가요 어 조금 복잡하시거나 헷갈리신 분들은 이 강의 영상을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보시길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중국어를 배우실 때, 이런 주어, 뭐, 동사, 목적어, 뭐 영어 배울 때 제일 많이 하잖아요. 하지만 이런 거, 제 수업에는 뭐, 주어가 어디가, 동사 어디가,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왜냐? 저도 몰라요. 주어가, 뭐 어떻게 쓰고 동사가 어디 나오고 이런 거 저는 중국어 쓸때 하나도 모릅니다. 아, 하지만 이런 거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다 생각해요. 어느 정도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한국말 하실 때 주어, 동사, 뭐 이런 거 어법 같은 거 생각하시면서 말씀하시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으시죠? 어떻게 하시나요? 자연스럽게 그냥 말하시잖아요. 이처럼 중국어를 배우는 것도 자연스럽게 문장 문장 하나 익히고 그 단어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거에 대한 구조만 간단하게 이해하고 있고, 많은 단어를 아니, 많은 문장을 외우고 보고 중국 사람들이 말할 때그 표현법을 많이 익히시다 보면요. 나중에 는 정말 자연스럽게 돼요. 그런데 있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먼저 이 어법적인 거, 문법적인 거를 먼저 배우고 나중에 그 순서를 바꿔서 이 어법적인 거, 문법적인 것을 먼저 배우신다는 말씀을 하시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한국 사람처럼 중국말을 해요. 이게 뭐냐면, 발음이 문제가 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이 중국 사람들 이 쓰는 표현, 그들이 화법, 그들이 그런 뉘앙스를 더 많이 감을 못 잡기 때문에, 한국 이어법 한국 사람이 말하는 그 형식으로 중국말을 고대로 번역해서 말 한다는 거예요. 즉, 중국 사람이 그, 그렇게 배운 사람들이 글을 보거나 말하는 걸 들으면, 조금 뭐 어색할 수도 있고요. 그 문장을 딱 보면 그냥 "아, 이거는 한국 사람이 썼구나" 이렇게 인식이 될수 있어요. 뭐 그렇게 그게 어떻게 보면 나중에 뭐 고쳐지긴 하겠지만, 하지만 바로 직선으로 더 빨리 듣고 빨리 말하고 빨리 중국 사람을 소통할 수 있는 그 길이 있는데, 그것을 돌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먼저 는 듣기 말하기 이런 걸 먼저 배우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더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제 강의 영상은 앞으로도 어? 아, 삐뚤어져 있었나요? 죄송합니다 이게 아 수평이 이게 삼각대가 좀 안좋은 곳에서 그러는가 어쨌든 제 수업은 앞으로 이렇게 진행될거고요 하루에 오늘 배운 단어 문제 끝까지 얻는다 이런것처럼 좋은 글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찾아갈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오늘 배운 끝까지 얻는다 이 말처럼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끝까지 보고 공부하신다면 중국 사람들과 자유롭게 이야기하고 그들의 말을 자유롭게 들을 수 있는 그 날이 꼭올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인터넷 강의라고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노력하냐에 따라 달랬습니다. 아시겠죠? 자 자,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더 좋은 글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